슈퍼셀이라는 스마트폰 게임 회사가 있어요. 그 클래시 오브 클랜 만든 데죠. 예. 여기는 스마트폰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진짜 높은 것 같아요. 그 캐릭터부터 해서 이 약간 폰 안에 딱 담겨있는 그 화면 구성 이런 것들이 정말 스마트폰 게임으로 딱 나오기 좋게 만들었다라는 건데, 오늘 버릴 물건은 바로 그 슈퍼셀에서 만든 게임 중에서 브롤스타즈라는 게임이 있거든요. 그 브롤스타즈 캐릭터를 컨셉으로 딴 사다리 보드게임입니다. 그냥 사다리 보드게임인데 브롤스타즈 캐릭터를 쓴 거죠. 말들이 이제 거기 나오는 캐릭터들이고, 주사위 굴려가지고 한 칸 한 칸 앞으로 전진하다가 사다리 걸리면 위로 쭉 올라가고 또 미끄럼틀 걸리면 쭉 떨어지고 이런 아주 단순한 게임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도착 먼저 한 사람이 이기는 건데, 말에 발바닥은 없고 구성품은 전부 있어요. 그래서 혹시 필요하신 분 있을까 해서 1,000원에 그냥 당근에 올렸습니다. 사다리 게임 하다 보면은 먼저 가다가 미끄럼틀 타고 뒤로 떨어지기도 하고, 또 뒤처지다가 사다리 타고 앞으로 역전하기도 하고, 주사위도 기가 막히게 또 내 뜻대로 딱 안 나오죠. 딱 한 칸 갔으면 좋겠는데 막 두 칸 가고 이러니까 인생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간절히 바라면 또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오히려 기대 안 하고 살다가도 행운이 찾아오기도 하고 이러니까, 정말 이게 사다리 게임이라고 하지만 인생 게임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갖고 온 주제는 그 논어 하나 좋은 거 글이 있어서 갖고 왔는데요. 지자요수, 인자요산이라는 말인데, 이게 뭐냐면 지자, 똑똑한 사람은 물을 좋아하고, 인자, 너그러운 사람은 산을 좋아한다. 이런 말입니다. 어떻게 동의하시나요? 여기서 설명을 하기로는 이제 세상의 지식과 지혜를 아는 사람은 이제 물같이, 물이 막 이렇게 굽이치는 것 같이 이런 것들의 동적인 거를 동적으로 살고 또 즐겁게 산다. 그리고 인자는 이제 산같이 여러 가지 산의 모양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 보듬어서 용서하고 또 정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오래 산다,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자, 인자 여러 가지로 해석해 볼 수 있는데, 저는 이제 현대적으로 좀 해석을 해봤어요. 어떻게 되냐면, 지자는 우리 보통 일잘러라 그러죠. 일잘러. 예.
그리고 인자 같은 경우에 저는 그 조직의 어떤 대표나 팀장이나 리더 이쪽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사회생활 전반기에는 좀 지자로 살고 후반기에는 인자로 사는 게 어떻겠나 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젊을 때는 일을 내가 어떻게든 더 잘해야지 라면서 그 능력, 나의 능력 성장의 위주에 초점을 맞췄다면 어느 시점쯤에 이제 나이가 들고 어떤 조직에서 좀 장이나 본부장 이런 급으로 올라가면은 나의 능력보다는 능력이 있는 친구들이 나를 따르고, 그죠? 나는 그 팀의 융화라든지 그 잡무라든지 그 친구가 본인의 능력을 10분 발휘할 수 있게 내가 그 주변을 정리하고 청소하고 환경을 만들어준다든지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젊고 혈기왕성할 때는 오히려 머리도 쌩쌩하고 이러니까 기억력도 좋고 하니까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약간 철모를 때 우리가 서울대 갈 것 같고 하버드 갈 것 같고 뭐든 하면 할 것 같고 하잖아요. 근데 점점 이제 고3이나 <laughs> 이렇게 다가오면은 이 생각보다 멀리 있다 이런 걸 알듯이요. 그래서 처음엔 좀 패기로 무장하고 도전도 하고 실패하고 그런 게 젊은 거 아니겠나 싶습니다. 예, 그렇게 성장한 게 보람을 느끼고. 예. 그래서 이제 능력이 이제 어느 정도 되면은 뜻이 맞거나 신뢰하는 사람과 잘 가는 것, 그것이 나중에 인자로서 중요하겠다 싶습니다. 지자냐 인자냐 어느 게 더 중요하냐 이런 거라기보다는 저는 약간 시간적으로 순서가 있지 않나라고 현대적으로 좀 해석을 해봤어요. 제가 역사를 좋아하는데 역사에서도 그런 비슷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혼자 능력으로 난세를 통일하는 경우는 없잖아요. 대표적으로 삼국지만 봐도 삼국지에서 정말 잘 싸운 장수가 누굽니까? 여포죠. 여포. 예, 모르는 사람 없죠. 근데 안 되잖아요. 예, 안 되잖아요. 오히려 굉장히 괜찮은 장수들을 다 이끄는 사람이 전국을 통일하거나 영웅이 되고 그랬죠. 초한지의 항우 유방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우가 엄청나게 강하고 했지만, 심지어 금수저였지만 안 되죠. 안 되죠. 일본도 전국시대 보면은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결국 통일한 거는 물론 본인 성향도 있지만 그 도쿠가와 이에야스를 따르는 그 가신들이 엄청나게 괜찮은 사람들이 충성스럽게 계속 따라다녔기 때문에 저는 그 인적 자원이 그 통일을 할 수 있었던, 그러니까 자기가 정권 통일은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했지만 나중에 결국에 승자가 됐던 전 이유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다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